네, 저희 사랑이야기에는 촬영할 수 있는 의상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한복인데요. 전체적인 색감을 커플로 해서 준비를 해드렸는데 여러 가지 컨셉이 이거 말고도 정말 많이 있거든요. 보통은 이제 연령대가 20대, 30대, 40대, 50대, 60대 그리고 팔순을 하러 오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신데 그 연령대별로 저희가 준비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여기 남색 계열로 준비되어 있는 거고요. 여기는 웨딩 한복으로서 화이트로 이제 쪽두리를 화이트로 쓰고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의상들이고요. 그리고 이제 요즘 한복 같은 경우에는 웨딩 한복도 마찬가지지만 그냥 일반 신랑 신부님 입으시는 거 아니면 이제 젊으신 분들이 입으시는 이제 의상 같은 경우에도 조금 자수가 나져 있는 저고리의 그런 디자인들이 많이 있습니다. 정말 사랑 이야기는 다양하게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오셔서 가족 사진을 촬영을 하셔도 그다음 커플 웨딩을 촬영하셔도 예쁘게 촬영할 수 있는 의상들이 많이 있으니까 사랑 이야기로 오세요.